안녕하십니까. 산이좋아한열TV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오늘은 아, 아, 토종벌의 아주 천적 그 말벌 퇴치를 한번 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한번 잠시 담아 보겠습니다. 아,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 아, 은산면, 아, 부여군 은산면 비 피해가 최고 컸던 지역이에요. 지금 이게 뭐 이 밑에가 지금 뭐 이렇게 완전히 다 거들라고 이렇게 이런데, 이 밤나무 밭에 아, 말벌집이 있어가지고 퇴치를 지금 했는데 영, 혼자 영상 담기가 어려워서 지금 갖다 놓고, 이거 보십시오. 이게 장수말벌입니다. 장수말벌. 그리고 여기 아까 이렇게 보니까 떼왔는데 여기 여왕이 있더라고요. 여기 상당히 큰 여왕벌도 있는데 이 한 두 배는 되네요. 그래서 이 벌을 이렇게 퇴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애벌레도 좀 보십시오. 애벌레. 애벌레가 뭐, 어우, 손가락만 시원해요. 뭐 다 쑥쑥 빠지네, 이거. 이거 보십시오. 애벌레가 막. 그래서 이런, 이렇게, 아, 토종벌 하는 사람들한테는 이게 아주, 그리고 토종벌뿐이 아니고, 아, 양벌 하시는 분들도, 아, 이 장수말벌은 몇 마리만 가지면, 아, 가보면 토, 양벌 토종 씨가 말라요. 그래서, 아, 이걸 제가 퇴치를 지금 해놨는데, 뭐, 이 장비 보십시오. 벌 안 쏘이려고 이렇게 하이바까지 쓰고, 이렇게 해서 지금 안전장구 해서 이렇게 여러 뜰채로 해서 지금 잡아봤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벌, 여기 나왔네요. 야, 장수 말벌. 와, 여왕이요. 아, 크네. 이 머리도 뭐, 이거 보십시오. 이거, 이거 공격하는 거. 오, 크네요. 확실히 이게, 이게 장수 말벌 여왕입니다. 여왕. 일벌의 두 배가 되네요. 오, 크네. 이쪽 일벌은 작죠. 아, 보세요. 같이 비교해보면 곱이 됩니다. 이것도 겁내 큰 장수말벌인데 여왕에 비해서는 반밖에 안 되네요. 그리고 지금 나오려고 이거 좀 보십시오. 이거 뚫려고 뚫은 거. 오, 몇 마리야. 엄청 잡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 지금 말벌 이렇게, 아, 트랩으로도 힘들고 이렇게, 아, 벌집을 완벽하게, 아, 이렇게 처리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여왕벌까지, 여왕벌하고 두 마리 나와서 아주 노네요. 그래서 이렇게 수해지역, 수해당한 데 와서 이렇게, 아이고, 이거 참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아, 말벌 잡는 영상을 한번, 그 요 앞에 물이 이 위로 벙벙하게 넘어가고 요게 사람이 둘 떠나가서 요번에 찾았다죠. 그 지역입니다, 여기가. 아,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말벌, 아, 퇴치 영상, 아우, 담, 저거 하는 걸 담았어야 하는데, 뭐 가서 설치도 못하고 하도 덤비고 있어서 두 방 쏘이긴 했는데, 저는 벌을 타지 않으니까 상관없는데, 아, 이 왕이 참 크긴 크네요. 여왕벌. 와, 장수말벌의 여왕입니다, 얘가. 오, 멋집니다. 그래서 이런 영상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되십시오.